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6장입니다. 찬송가 266장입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오늘 말씀은 민수기 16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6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에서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니라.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자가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되 곧 그가 택하신 자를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리니 이렇게 하라. 너 고라와 네 모든 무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내일 여호와 앞에서 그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되리라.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느니라. 아멘.
자, 이 또 심각한 문제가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생겼습니다. 이게 참 두고두고 언급이 되는 고라당의 반란이죠. 반란. 어찌 보면 이것이 모세가 왕은 아닙니다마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로서 그렇게 지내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너만 지도자냐라는 것이 반란이죠. 주일에 우리가 요즘 사도행전을 보고 있는데 사도행전 안에서 예수님이 승천하고 나서 초대교회가 탄생을 했습니다. 초대교회가 탄생을 하고 탄생하자마자 여러 가지 문제들이 교회 안에 생겼습니다. 안에서 생기기도 하고 밖에서 생기기도 하고 슬픈 일이 생기기도 하고 무서운 일이 생기기도 하고 복잡한 문제들이 생겼지만 그때의 그 문제들의 목적은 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어쩌든지 파괴하려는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지만 마귀가 그것을 공격을 날마다 새로운 방법으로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지키시는 은혜를 베푸셨지요. 마찬가지로 광야에 나와서도 여러 가지 일들을 겪습니다. 왜냐하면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 거룩한 씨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백성들이 나왔을 때에 나오는 길도 험난했지만 나왔을 때에 아말렉 자손들이 바로 쳐들어오기도 하고 또 우상 숭배의 미혹에 빠지기도 하고 이런저런 일을 겪었지만 또 모세의 리더십에 대해서도 또 공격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전에 모세가 그 이방 여인을 아내로 취한 데 대해서 미리암과 아론이 또 공격을 하지요. 이런 부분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공동체는 항상 시험과 공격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아무 일도 없으면 그야말로 아무런 것도 성취되지 않고 성숙도 일어나지 않고 그야말로 실험실 접시 안에서 배양하는 세균과 같은 그런 존재가 되겠지만 이 세상은 공중권세 잡은 자가 날마다 우리를 공격하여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떨어지게 하려 하고 공동체는 깨뜨리려고 하고 애를 씁니다.
그럴 때에 그것을 말씀과 기도로 극복을 해 나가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그리고 서로에 대한 사랑으로 극복을 해 나갈 때 우리의 공동체는 성숙해 나가고 우리의 신앙은 거기에서 한층 더 깊어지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오늘 또 이제 고라가 당을 지어서 이렇게 자기네들의 그 지도자들 250명도 함께 일어났다 그랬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고라 혼자 시작을 했겠죠. 그런데 고라 혼자 일어나서 자기 딴에는 그래도 고라 혼자 그냥 집에서 맨날 지내는 사람이 뜬금없이 모세 니만 대장이가 나도 대장할게 이렇게 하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겠지만 아마 빌드업이 되어 있을 겁니다. 고라하고 또 여기 보니까 다단과 아비람과 또 온, 이 인간들이 모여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었겠죠. 나누다 보니까 야, 모세 혼자 대장 하나 나도 대장할 수 있다. 나를 따르는 무리도 제법 된다. 이런 얘기도 나왔겠죠. 그리고 그것을 모으기 위해서, 결속하기 위해서 또 250명을 선동했겠죠. 그러지 않고 뜬금없이 어느 날 250명이 착 뭉쳐서 모세를 내려오게 하려고 하니까 고라 당신이 지도자가 되십시오. 이렇게 얘기는 안 했을 겁니다. 분명히 그 사전 준비 작업과 그리고 선동하는 일이 있었겠죠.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사람을 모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뒤에 영적인 세력이 있음을 우리는 파악을 해야 됩니다. 공동체를 공격하는 사탄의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의 하나가 이렇게 리더십에 대한 공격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현대에 있는 교회의 담임 목사나 리더십이 절대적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니 이건 아닙니다. 그거하고 광야하고는 결이 다른 겁니다. 같이 생각하면 안 되죠. 내리교회 목사가 야, 나는 모세 같은 존재니까 아무도 나한테 토달지 마라. 이거는 결이 다른 겁니다. 착각하는 겁니다. 그건 아니고 여기에서 모세가 있는 공동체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목사가 자기가 뭐 토달지 마라 할 것 같으면 자기가 시내산에 가서 율법도 좀 받아오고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여 알기도 하고 예배할 때 막 빽빽한 구름같이 내려오고 천둥 소리도 나고 그러하면 좀 모세 같다 비슷하다 정도는 인정하겠지만 그래 안 하면 입 조용히 다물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 삼고 나머지는 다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계급 짓는 것, 그것이 결국은 종교개혁의 물꼬를 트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교회 내에서 계급을 짓는다, 직분으로 계급을 짓는다, 아니면 입은 의복으로 계급을 짓는다, 이거는 개혁 대상이죠. 개혁 대상이죠. 그 어떤 지금 이제 목사님인데 이제 기독교 서점에 갔답니다. 기독교 서점에 가가지고 책을 고르고 계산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뭐 적립하는 회원 이름 딱 보니까 뭐 홍길동 강도사 이렇게 돼 있었답니다. 그래가지고 아, 강도사님 계산해 드릴게요 이렇게 했는데 띡 하다가 다른 직원이 강도사님 너무 오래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목사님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 뭐, 예, 지금 목사입니다. 아이고, 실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막 바꾸더래요. 아니, 뭐 그렇게 죄송할 일도 아니고 그냥 거기에 기록된 건데 왜 그러시냐 하니까, 아, 이게 장로님을 집사님으로 불렀다가 혹은 목사님을 강도사님으로 불렀다가 호되게 당한 적이 있답니다. 아, 그게 뭔 벼슬이라고 거기서 그렇게 일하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유세를 떠는지 모르겠습니다. 직분이 무엇이든지 자기가 그 직분을 가졌으면 거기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면 될 건데 그걸 그게 그렇게 중요하면 머리띠에 이렇게 달고 다니지겠어요. 그걸 가지고 거기서 그렇게 화를 낼 일입니까? 거기에 직원들은 무슨 어디 그렇게 멸시를 받아도 되는 그런 사람들이냐? 아니거든요. 공동체를 공격하는 사탄의 방법은 날로 교묘하고 날로 다양해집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그야말로 내 속에 있는 말씀으로 내가 사는 열매로 그렇게 그 시험과 공격들을 견디어내고 이겨내는 게 그게 성경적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4장 7절에 너희들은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귀는 대적하는 것이지 우리가 거기에 넘어가게 되면 우리가 고라가 되고 우리가 다단과 아비람이 되는 거죠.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지 꼬투리가 그 도미노만한 게 하나라도 있으면 그걸 빌미로 넘어지고 넘어지고 해가지고 큰 문까지 넘어뜨리려고 그렇게 교묘하게 공격해 옵니다. 에베소서 6장에 보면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니라 이 세상 권세자들과 공중 권세 잡은 자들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으로 그리고 우리의 일상생활로 전신갑주를 취하는 그런 싸움을 싸워야 되는 거죠. 근데 영적인 싸움 싸우라는 거는 안 싸우고 딥다 그냥 직분 갖고 싸우고 뭐 갖고 싸우고 싸우고, 교회 안에서 그런 것들은 다 결국은 공동체를 공격하는 사탄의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250명의 지휘자들과 함께 모세를 거스렀습니다. 그들이 모여서 뭐라 그러느냐? 모세와 아론, 너희들이 분수에 지나치다. 분수에 지나치다. 회중이 각각 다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이건 맞는 소리예요. 회중이 각각 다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까지는 맞는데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모세가 스스로 높아졌습니까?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 도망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나는 안 해요, 나는 몰라요, 나는 말도 잘 못해요, 계속 도망다녔는데 니 극하면 안 된다 하고 거의 멱살 잡고 끌고 오셔서 세우셨습니다. 그래가지고 맨날 뭐만 있으면 모세에게 쫓아가지고 들들 볶아대니까 모세가 하나님 괴로워서 나는 못 살겠습니다. 그 소리도 한두 번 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다가 야, 이 백성 싹 멸하고 너 바로 세워줄 테니까 너로 새 출발하자 했을 때 하나님 바지가랑이 붙들고 하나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했던 모세를 데리고 스스로 높인다고 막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모세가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내가 스스로 높였다고 지금이라도 내 그만두고 난 미디안 광야 갈래 할 수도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4절에 보니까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이럽니다. 듣고 엎드렸다. 참 이때의 모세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백성 좀 죽이지 말고 그래도 참아주세요 했던데 그게 저렇게 치고 올라왔다. 하나님 이 백성 살려주세요 할 때 자들 뺄 걸 그랬나, 그 생각을 그 생각은 내 같은 인간이나 했을 것이고, 모세는 그냥 처분을 주님께 맡기오니 라는 심정으로 엎드렸을 겁니다. 엎드렸다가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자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한번 보자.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내가 스스로 높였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치실 것인데, 자, 향로 하나씩 들고, 향로가 뭐냐면, 향로는 성막 안에 불을 지피고, 그러니까 제단에 있는 불을 가져다가 성막 안에 촛불도 켜고, 촛불은 아니죠. 그때는 초가 없었으니까 등잔불을 켜고 그 다음에 제단의 향을 분향하는 그 불을 옮기는 도구가 향로입니다. 물론 이제 다음날 아침에 한다 그러면 불을 촛불이 아니라 등잔대에 등은 끄겠지요. 근데 향은 분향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제단에서 핀 불을 향단으로 가져가는 것이 바로 향로입니다. 너도 나도 다 향로 준비해라. 하나님 앞에 향 피우러 갈 때에 그때에 누구 향을 하나님이 받으시는지 한번 보자. 그래서 제사장의 직무를 스스로 높인다고 오해하면서 공격해오는 무리들에게 그러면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은 누군지 하나님께서 한번 증명하시도록 우리가 준비를 하자. 그러면서 7절 끝에 내일 여호와 앞에서 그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되리라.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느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택하시고 여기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고라 무리들은 너 백성 위에 네가 왜 높으냐? 그걸 초점을 맞췄지만 하나님 앞에서 누가 택하신 자냐? 핵심적이고 근본적인 것에 모세는 초점을 맞췄습니다. 모세는 반란을 일으켰을 때 고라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우리가 지금 다 레위 자손이면 거의 다 한 다리 건너서 사촌이고 조카고 이칸데 내가 그래도 제일 나이가 많은데 이런 얘기 안 했습니다. 본질, 하나님 앞에서 누가 지금 일을 하고 하나님 앞에서 누가 택함 받은 자냐, 그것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죠. 스스로 높이는 자, 이런 것들 아니면 앞에서 이야기한 백성들이 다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신다. 맞는 말이지만 그 가운데 살짝 틀어가지고 너희는 왜 스스로 높였냐? 이게 어디서 봤습니까? 에덴에 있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 모든 과일 먹지 마라 하더냐? 옳은 말들 가운데 살짝 틀어가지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공격했던 것처럼 오늘날도 말씀을 살짝 틀어가면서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합니다. 우리는 뭘 봐야 되나요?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그 본질을 바라보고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럼 고라가 일어나서 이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과연 뭘까 생각했으면 아마 이렇게 모세한테 대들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 미혹 가운데서 자기의 마음이 완전히 바뀐 것이 나도 한번 해보자가 나오니까 결국은 이렇게 자기의 모습을 투영해서 스스로 높이느냐라고 공격을 한 거죠. 스스로 높인 건 자기 자신입니다. 우리가 오늘을 일상을 살아가면서도 우리의 마음속에 일어나는 수많은 생각들을 말씀의 거울로 걸러보고 돌아보고 과연 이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일인가, 아니면 마귀가 내 마음속에 있는 도미노를 넘어뜨려 가지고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넘어뜨리지만 나중에 나를 무너뜨릴 일인가, 그것을 분별하면서 지혜롭게 하나님의 뜻으로 열매 맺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은 날이 갈수록 악해져가고 그것을 어쩌면 당연하게 생각하지만 저희들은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찾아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